자, 지금 솔라나 코인 텐트상 대단한 일정상 정말 중요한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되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홀더분들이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하는 중요한 내용들만 빠르게 정리해 드릴 거라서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은 정보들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솔라나 코인 계속해서 기관들의 투자와 함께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이유가 있죠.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트위터 x 의 통합이 됐기 때문인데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트위터 X 사용자 수예요. 사용자 수는 무려 5억 명으로. 이번 통합 과정에서 단순 홍보 효과뿐만 이 아니라 실질적인 수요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기관들의 투자와 함께 이 상승 추세가 나와주고 있는 거죠. 자, 하지만 지금 꼭 알고 가실게 있습니다. 자, 솔라나 코인은 바로 1월 달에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이 있다는 건데요. 자, 이제 홀더분들 이 락업 해제 패턴 많이들 익숙하실 거예요. 자, 이 락업 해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얼마만큼의 물량이 풀리냐가 아니라 이 풀린 물량 중에서 어느 정도가 시장에 매도가 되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텐데요 그동안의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솔라나 코인 락어 펼쳐 물량 중에서 대규모의 물량들이 매도가 됐을 때는 항상 큰 가격 하락이 나와 줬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락어 펼쳐 일정을 앞두고 계속해서 가격 상승이 나와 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할지 또 어떻게 대처와 대응을 하셔야 할지 많은 걱정과 고민들을 하고 계실 거예요 자 결론부터 말해 드리면은 솔라나 코인 계속해서 가격 상승이 나와 줄 수밖에 없는 중요한 재단의 일정 과 온테인 데이터가 있습니다. 현재 솔라나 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이 V.C.들의 트랜잭션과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알겠지만, IDG 캐피탈, SBI 홀딩스, 블랙록. 소프트뱅크, 판테라캐피탈까지 자 많은 기업들에게 대규모 투자를 받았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많은 기업들에게 대규모 투자를 받았을 때는 100%가 넘는 큰 가격 상승이 나와줬었어요. 자, 하지만 문제는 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격 상승했을 때 고점에서 차익 실현과 또 시장의 리스크 회피를 위한 이 덤프 물량들을 매도하면서 그 동안에 가격 하락이 나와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가격 상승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해드리고 있는 이유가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덤프 물량들이 다 매도가 된 시점에서 아직까지 매도가 되지 않은 대규모의 솔라나 코인이 또한번더 재단을 락업해 질적에 맞춰서 트랜스퍼 거래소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이렇게 말해드리면은 지 시장에 매도 가능한 물량 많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가격 하락하는 악재 요소가 아닌가요? 질문들 주시는데 꼭 그렇지만 않습니다. 자, 왜냐면은 하 결국에 기업과 고려들 같은 경우에는 이 물량들 매도하기 위해서라도 한번더큰 가격 상승과 반등을 만들어줄 수 밖에 없다. 라고 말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시로 큰 논란이 됐던 건데요. 그동안에 리플 재단과 코인 시장에서는 재단이 기업들에게 더 많은 투자를 받기 위해서 락업 해제 일정을 협업기관들에게 공개를 하고 이 일정 전마다 가격을 상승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하면서 협업 기관들은 수익을 보고 재단은 더 많은 투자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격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허위사실이나 오해의 소지 즉 가격 상승 기대감을 일으킬 수 있는 호재를 발표하면서 인위적으로 가격을 펌핑시킨 뒤에 가격이 상승하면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몽땅 팔아치우면서 많은 수익을 봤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재단의 일정과 함께 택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항상 이 재단의 일정 전마다. 큰 가격 상승이 나와줬었는데요. 자, 하지만 문제는 이 가격 상승 이후에 고점에서는 기업과 고래들이 차익 실현을 위한 이 덤프 물량들을 매도하면서 가격 하락이 나와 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기업과 고래들은 이락업 회적 일정을 앞두고 아직까지 매도가 되지 않은 이 대규모의 솔라나 코인 물량들을 매도하기 위해서라도 가격 상승을 만들어 내줄 건데요. 자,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알고 가셔야 할게 있습니다. 자, 이 가격 상승이 나와 줄때 반드시 고점에서 매도를 하셔야 한다는 해요. 왜냐면은 욕심 때문에 이 매트 타이밍을 놓쳐버리게 되면 또한번더 대규모 락업해제 물량에 큰 가격 하락에 손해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자 원래 이 락업해제라는 게 투자자의 보호가 목적이지만 결국에 이런 정보를 모르셨던 분들 올라갈 때 매수하고 떨어질 때 매도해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던 구조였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솔라나 코인 커뮤니티에서 초기부터 활동하면서 이러한 재단의 일정과 함께 v c 들의 트랜잭션과 포트폴리오를 알아냈는데요 자 이제 이 정보를 통해서 락업 표제 일정 전에 큰 가격 상승이 나와줄 때 매도하는 이 목표 매도가 그리고 락업 표제 일정 후에 덤프 물량들이 전부 다 매도가 되고 나서 다시 재배수하는 시점들을 공유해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이런 정보를 제가 영상에서 모든 분들에게 다 빠르게 공개를 하고 싶은데 저번에 영상에서 모든 분들에게 공개했다가 유튜브 영상 정책 때문에 삭제가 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따로 공유를 해드 고 있는데요. 구독 좋아요 안 눌러 주신 분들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 주시고 여기 010 2145 2133. 그 김무장 개인 번호로 솔라나 이렇게 단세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런 정보들 바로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들 걱정들을 하시는 게 있는데요. 자 이런 정보를 대가로 뭐 금전적인 요구, 투자 강요, 뭔가를 요구할까봐 걱정들을 진짜 많이 하시는데 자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어딜 가시더라도 뭔가를 요구한다면은 무조건 사기니까 절대 당하시면 안 되고 저는 그냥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돈 되는 거 아니잖아요. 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편하게. 정보 확인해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또 간혹가다가 질문들 주시는 게자 이게 지금 솔라나 코인에 투자했었던 기업이 그냥 거래소로 이 물량 옮기는 걸 수도 있지 않냐 라고 질문들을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게 지금 솔라나 코인에 투자했었던 뭐 한두 기업만 이 물량을 옮긴다면 그냥 이 기업의 사정에 의해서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솔라나 코인에 투자했었던 모든 기업과 거래들이 이 하락 이후에 또 락업회제 일정 전에 거래소로 물량을 옮기는 타이밍과 패턴이 있습니다. 자, 결국에 개인이 아니라 기업이기 때문에 이러한 재단의 일정들을 움직이는 건데요. 자, 물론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만큼까지의 큰 가격 상승 안 나와줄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는 이 락업회제 후에 덤프 물량들이 매도가 됐을 때는 순식간에 큰 가격 하락 나와준다는 거는 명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소한 이 재단의 일정 그리고 VC들의 트랜잭션과 포트폴리오 반드시 확인을 해보시고 안 믿으셔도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미리 준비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분명히 여러분들의 시드가 뭐 한푼 두은 한한 절대 잔금액들이 아니기 때문에 지켜줄 수 있을 거다라고 확신을 해요. 그리고 또 정보 확인해 보는 거 무료이기 때문에 로우 리스크도 아니고 노우 리스크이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대신에 정보를 보시고 정보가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다면 그냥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